나의 영혼이 간절함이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제이십일 장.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내가 내주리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랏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사모하며 새벽을 깨우신 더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 삶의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누리고 경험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의 시대 때 삼 년 동안 기근이 있었던 시기는 언제일까요? 오늘 본문인 사무엘하 이십일 장은 압살롬의 반역 이후 그리고 세바의 반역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이 아닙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이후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은 다윗의 시대, 즉 다윗의 통치 기간에 있었던 특별한 사건들을 어떤 특정한 순서와 상관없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은 사무엘하의 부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통치 일대기를 회고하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을 의도적으로 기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통치 기간 중 삼 년간 기근이 있었던 시대는 언제였을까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사울이 죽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이라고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 보면 다윗과 므비보셋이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라고 다윗이 물어보는 것으로 볼 때 아마도 사무엘하 구 장 이전에 삼 년 동안 계속해서 해를 거듭하여 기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이 죽은 것을 염두하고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는지 물어보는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다윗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기브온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어떻게 내가 속죄해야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고 물어봅니다. 이제 기브온 사람들은 다윗의 물음에 어떻게 답을 합니까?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 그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여호와 앞에서 사울의 고향인 기브아에서 목을 메어 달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대로 행합니다. 다만 다윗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자기 사이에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을 생각합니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달라고 할 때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다윗은 사울의 손자이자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은 살려두고 다른 일곱 명을 기브온 사람들의 손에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야의 딸 리스바가 시체가 새나 들짐승들로부터 훼손되지 않도록 리스바가 밤낮으로 지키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가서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가서 가져옵니다. 왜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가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있었을까요? 사울은 예전에 암몬 사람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도와준 일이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에게 항상 고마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보면 사울과 요나단이 죽게 되었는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블레셋 손에 있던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갔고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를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사울과 요나단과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장사해 줍니다.
여러분, 다윗은 왜 리스바의 소식을 듣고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사울의 일곱 명의 자손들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해 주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사울과 했던 약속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울은 다윗과 약속을 할 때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맹세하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죽어서 가족 묘실에 묻어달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사울의 후손이 죽었을 때 가족 묘실에 같이 장사해달라는 것이죠. 다윗은 리스바의 소식을 들으며 사울과의 약속을 떠올렸고 다윗은 그 약속을 지킵니다. 다윗은 요나단과의 약속도 사울과의 약속도 지킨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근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대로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넘겨준 것과 더불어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사울의 일곱 명의 자손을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해 줄 때 하나님이 이제야 그 후에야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반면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삼 년 동안 지속된 기근의 이유에 대해서 듣고 기브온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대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요나단과의 약속, 사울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므비보셋을 살려주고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사울의 일곱 명의 자손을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같이 장사합니다. 사울을 생각할 때 다윗의 마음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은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사무엘하 기자는 이십일 장과 이십사 장을 통해 사무엘하를 마무리하며 다윗의 통치 기간 중 특정한 부분을 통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기억해야 할 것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삼 년 동안 기근이 있도록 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그 기근 대신 풍년을 주실 수 있는 분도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정말 다양한 일을 겪, 겪습니다. 어떤 일은 우리에게 힘이 되는 일도 있고요. 어떤 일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버겁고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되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기억하며 다윗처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크게 두 명의 인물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사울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다윗이 등장합니다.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조약을 맺은 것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했습니다. 사실 사울이 이 행동을 한 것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 족속들이 없으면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많이 먹고 마시고 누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기브온 족속이 맺었던 조약은 하나님 앞에서 맺었던 조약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지키기 원하셨기 때문에 사울은 자신의 뜻대로 그것을 깨려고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더니 그 결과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기근은, 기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다윗은 어떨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삼 년 동안 지속된 기근의 이유에 대해서 듣고 기브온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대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요나단과의 약속, 사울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므비보셋을 살려주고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사울의 일곱 명의 아들의 아들을요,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같이 장사합니다. 사울을 생각할 때 다윗의 마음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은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의 기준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좋다고 하는 것, 세상이 제시하는 것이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이며, 우리는 사울처럼 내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기준대로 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근을 내리신 것일까요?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왜 하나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신 것일까요? 그리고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이 말했던 대로 또한 사울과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켰을 때 하나님은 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하나님은 기브온 백성들을 왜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신 걸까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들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은혜와 자비가 넘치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사기 시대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이 사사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 반복이 일곱 번이나 진행됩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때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사사기에서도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어서 행복축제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행복축제를 통해 온 교회와 성도가 구원의 감격과 전도의 열정으로 뜨겁게 타오르게 하사 전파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하며 작정한 브이아이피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을 주의 은혜로 덮어주사 이번 행복축제를 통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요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더사랑의 교회의 한 가족이 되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행복축제를 준비하는 모든 과정 속에 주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십일월 십일일과 십삼일에 강사로 세우신 정선희 집사님과 강신일 장로님, 그리고 박영동 목사님과 이인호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사 말씀과 삶의 간증을 통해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어지게 하소서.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